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마귀를 결박하시는 예수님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22절에서 29절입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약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아멘. 1973년 영국 북부지방의 공산주의자들과 무신론자들이 연일 교회와 복음 전도자들을 비난하는 대강연회를 가졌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그들의 의견에 동조하여 교회를 비판하고 전도자를 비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 지방의 교회 지도자들이 대책회의를 열었으나 별다른 묘안을 찾을 수 없어 아무런 대책도 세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한 목사님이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라는 말씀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공산주의자나 무신론자들은 마귀의 조종을 받는 마귀의 사자들이다. 사탄을 결박하지 않으면 그들을 이길 수 없다. 그 목사님은 예배 후에 100명의 성도를 따로 불러 우리는 배후 조종자 마귀를 묶는 하나님의 사자이다 라고 선포하고 목사님이 선창에 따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지방에서 공산주의자들과 무신론자들을 날뛰게 조종하는 원수 마귀는 물러갈지어다 라고 외치며 합심하여 마귀의 세력을 멸하여 주실 것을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공산주의자들과 무신론자들 사이에 의견 대립으로 내분이 일어나 강연회가 중도에서 흐지부지되고 말았습니다. 또한 신문도 이들의 갈등과 분열 사실을 대서특필했고 얼마 후에는 그 강연회를 주관했던 간부들이 다른 사건으로 체포되어 그 지방에서 반기독교 운동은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합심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수많은 사람이 교회를 욕하고 기독교를 비방하여 교회를 위태롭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대하는 자들과 싸우려고 하는데 그것은 잘못입니다. 그들이 사탄의 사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의 사자가 되어 예수님과 교회를 핍박하던 사울을 깨뜨리신 것처럼 주님께서 마귀를 묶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비방하거나 대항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 배후에서 그들을 조종하는 마귀를 묶어야 합니다. 지금 예수님이 군사가 되어 합심하여 기도하며 마귀를 물리치는 주님의 사역에 참여합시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탄을 결박하여 물리치고 마귀의 탐욕과 정욕에서 해방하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러 오신 예수님, 이 세상을 조종하는 마귀를 결박하여 쫓아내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물리치는 사역에 참여하게 하소서. 흉악히 사탄에 매인 사람도 사랑하고 섬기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탄을 결박하여 물리치고 마귀의 탐욕과 정욕에서 해방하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러 오신 예수님은 지금 이 세상을 조종하는 마귀를 결박하여 쫓아낼 것을 믿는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물리치는 사역에 참여한다. 흉악히 사탄에 매인 사람도 사랑하고 섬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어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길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의 손 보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